정말 합창하는 것 같다, 그지?
얘들아, 지금 이것도 승마 트레킹이야. 그래서 지금 배운 거 얘들아, 제주도 가거나 이럴 때 말 탈 때 지금 배운 거 기억해놔. 어깨 뒤로 하고.
부르는 소리 같은데? 왜 니네만 가니?
내가 우리 쳐다본다.
그지?
따라온다.
나도 가고 싶다 그러는 것 같아. 부럽다 이러는 것 같잖아.
너의 이름이 뭐니?
제 이름 솔로몬. 다 온다.
솔로몬.
해룡이도 오고 마준이도 오네.
솔로몬 이야기가. 근데 커리는 안 오네?
그러네. 쟤네는 안 오네.
재산이가 따라오고 있어.
자, 앞에 보세요.
대산이도 안 오고.
우와, 박치다. 2학년 때 대산이랑 마준이랑 그 누가 대산인지 누가 마준인지 구별 못 해가지고.
지금은 할 수 있어?
네.
지금은 어떻게 구별해?
자, 이제 태연이부터 들어갑니다.
네. 효정아, 지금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어?
다리?
자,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두 바퀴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한다.
마준이랑 대산이랑. 오른쪽 이쪽인가?
네.
응, 그대로 가. 자, 유정이도 그대로 가세요. 뒤꿈치 내려. 허리 펴. 좋아.